안녕하세요. 삼정오토미션의 삼정리맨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제가 잘 보여드리지 않는 저희 회사의 좀 비밀한 공간, 그 밸브바디 재제조하는 그런 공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밸브바디는 미션에서 이제 핵심 컨트롤 해주는 이제 그런 장치인데요. 네, 그래서 밸브바디는 이제 미션에서 유압을 제어해주는 이제 그런 장치로서 그 미션에서 이제 핵심 부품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1단, 2단, 3단, 4단 이렇게 다 이제 변속을 시켜주는 이제 그런 장치여서 여기 보시면 이런 그 밸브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고 수많은 밸브들이 이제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그 변속을 시켜주는 이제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밸브 바디라고 부릅니다. 이런 밸브들이 들어가 있는 body다. 그래서 좀 원색적인 <laughs> 표현인데, 그래서 이 밸브바디 쪽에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밸브바디 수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이 밸브바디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포드에서 나온 그 10단 미션, 그 10R이라고 하는데 10R 그러면 좀 발음이 이상해서 10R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 안에 지금 밸브들이 이렇게 다 고착이 돼가지고 그 밸브를 지금 하나하나씩 지금 빼서 수리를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 이런 게 이제 그 컴퓨터에서 그 전력을 인가받아서 밸브를 열어주고 닫아주는 그런 이제 솔레노이드거든요. 그래서 이런 쪽 다 세척하고 문제 있는 것들은 교환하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에서 그 밸브바디를 수리하고 왔는데 수리를 하는 과정에서 이 작은 이런 부품들이 있어요. 이런 스프링이나 진짜 손톱보다 작은 이런 부품들이 있는데 이런 게 하나씩 이렇게 빠졌더라고요. 빠져서 이제 좀 수리를 한 후에도 문제가 개선이 안 돼서 지금 저희 쪽으로 입고가 되었고, 밸브바디를 수리하면서 좀 정교하게 수리를 해야 되는데 다 이런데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고 드라이버로 막 제끼면서 이렇게 손상이 좀 이렇게 좀 많이 가가지고 저희가 다시 다 이거를 전체적으로 수평을 잡고 다시 좀 정상화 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쪽에 처음 온 차들보다는 어디서 이렇게 한번 수리를 좀 엉망으로 하고 온 차들이 저희가 수리하기는 좀 더 어려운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. 어찌됐든 그래도 차는 정상화 시켜야 되니까 저희가 다시 이렇게 그 정밀한 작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저희 이제 밸브바디 테스터기인데요. 그래서 밸브바디 수리를 한 후에 수리가 잘 되었는지 확인하는 이제 그런 장비고요. 이 안에 이제 밸브바디를 장착을 해서 실제 차량에서 밸브바디가 작동되는 그런 이제 환경을 만들어주고 유압 라인을 통해서 유압을 넣어주고 제대로 밸브가 섭동하고 작동하는지 여기 이제 그래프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저희가 다 확인하는 그런 이제 밸브바디 테스트 장비입니다. 그래서 밸브바디마다 다 지그들이 달라서 이런 지그들을 다 가지고 모든 밸브바디를 다 실험해서 그렇게 저희가 사용하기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밸브바디 수리하는 장면 잠깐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.